자, 오늘 제삼 부예요. 안식일의 자세와 태도에 대해서 삼 부 하겠습니다. 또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여 내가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었노라. 이십 장 이십 절 에스겔. 또 나의 안식일을 거룩하게 할지어다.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 되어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표가, 표가 뭐예요? 우리는 어, 누구 집의 자녀이면은 이제 성을 따라가죠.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인 표는 뭐냐면은 안식일이에요. 안식일을 잘 지키고 안식일에 하나님께 경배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표라나, 표라, 표라고 약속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것으로 대대로 영원한 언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며 나 여호와가 엿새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고 제칠 일에 쉬어 평안하였음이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었더라. 자, 하나님께서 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고 하는 그, 그, 그것은 돌판에다 기록해갖고 모세에 줬어요. 아담에게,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는 거는 어디다가 써서 줬을까요?
네. 하나님은 그, 그때는 하나님이 육, 사람, 사람 몸에다가 심어줬어요. 그랬는데 사람, 아담과 하와가 그거를 함부로 우습게 생각하고 하찮게 생각하고 지키지 않아가 우리가 이 땅에 이렇게 사망이 오고 이렇게 또 많은 것이 주어졌습니다. 아담이 죄를 짓기 전에도 안식일을 기억하여 지키라는 것은 이때도 죄를 짓기 전부터 있었던 겁니다. 그 이것은, 이것은 어, 죄진 후에 온 것이 아니라 죄 짓기 전에 창조하시고 바로 그날 아담이 금요일날 오늘 오전에 만들어졌겠죠. 오전에 동물 만들고 사람 만들었, 만들었는데 오늘 만들고 바로 해질 때 맞이한 것이 안식일이었어요. 그런데 이것을 하나님이 예수님이 친히 돌판에 써서 줬어요. 그리스도의 성결케 하시는 능력의 표징. 이름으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이 말씀은 교훈과 안위로 차 있다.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만들어졌기 때문에 안식일은 주의 날이다. 안식일은 그리스도께 속한다. 이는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께서 만물을 지으셨으므로 그가 안식일을 지으셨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안식일은 창조사업의 기념으로 구별된 바 되었다. 안식일은 그리스도를 창조자와 성결케 하시는 분으로 지적한다. 안식일은 창조자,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그리스도가 창조자인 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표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분도 어, 예수님인데 우리가 이것을 믿는 표가 안식일을 지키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크신 입법자에 대한 경멸. 하나님의 율법이 폐지될 때 주의 안식일은 티끌 가운데서 짓밟히고 그 대신 국법의 강한 손으로 법왕의 제도를 받아들이라고 강요할 때 세상의 죄는 하늘에 닿을 것이다. 하나님이 명하신 제도보다 사람의 제도를 높임으로써 그들은 크신 입법자를 경멸하고 그분의 표징, 곧 그분의 인을 거절하는 것이다.
네, 우리가 어, 하나님의 안식일을 안식일을 어, 짓밟는 것은 예수님, 예수님 창조자를, 하나님 창조자를 우리가 거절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안식일을 짓밟고 예, 국법으로 일요일을 강하게 이렇게 강요될 때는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예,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다는 그 마지막 사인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은 하나님의 인이 들어있는 도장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도장을 우리가 찍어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죠.
안식일과 언약. 하나님의 율법이 언약의 중심이었던 것처럼 그 율법의 중심에 위치한 안식일은 그분의 언약 가운데서 탁월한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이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는 그들과 나 사이의 표징이라고 선언하셨다. 그러므로 안식일 준수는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셨다. 언약이 당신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된 것과 마찬가지로 그 언약의 표징인 안식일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징이다.
네, 어, 하나님의 사랑이 어, 모든 만물 하나하나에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그랬는데, 그 하나님이 꽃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기록된 것을 어떻게 에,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은별이는 꽃을 보고 사과를 보고 열매를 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표현이 어, 어떻게 느껴져요? 할아버지는요?
맛있다고 생각.
<laughs> 맛있다고 사랑의 표현이 느껴져요? 네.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어, 모든 물질 가운데 계속 창조력을 넣어주고 있어요. 아, 우리가 보기에는 없는 것 같지만, 안 보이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 필요한 만큼 항상 먹을 것을 땅 속에도 넣어줘서 곡식, 고구마나 감자가 자라게 하시고 땅 위에도 열매를 맺기게 하시고 우리에게 계속 창조력을 넣어주는데, 안식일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라는 어, 이 사랑의 언약이란 표징이 우리가 안식일을 지킴으로 하나님은 창조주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시고 모든 만물을 만드신 분이시라는 것을 어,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식일을 통해서 더 깊이 이것을 알아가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변하지 않습니다. 은별이 한번 읽어볼까?
안식일을 믿음으로 지키면 거룩한 백성이 된다. 출애굽기 삼십일 장 십삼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이거는 안식일은 이스라엘 자손에게만 준 게 아니라 아담 때부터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 이 세상에 하늘 아래 태양 아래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아, 하나님 안식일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표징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히브리 십삼 장 십이 절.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예수님이 우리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고 마귀가 다 데려갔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이 성문 밖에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심으로 자기 피로 우리를 다시 샀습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믿음. 인류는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실 수 있는 유일한 길이시다, 길이다. 하나님은 그의 공의와 그의 거룩함과 그의 진리를 희생시켜 가면서 죄를 용서하실 수가 없었다. 그러나 그분은 죄를 용서하시되 완전히 용서하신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으신 죄는 하나도 없는 것이다. 이것은 죄인의 유일한 소망이요. 만약 죄인이 진실, 신실한 믿음으로 이 소망 가운데 있으면 그는 용서를 확신하고 더욱 확, 완전히 확신할 것이다. 용서의 통로는 단 하나뿐이지만 모든 사람이 다 접근할 수 있는 통로이다. 바로 그 통로를 통하여 부요하고 풍성한 용서가 회개하고 통회하는 영혼을 기다리고 있으며 가장 검은 죄라 할지라도 용서를 받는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화잇 주석에 있는 말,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어, 자기 피로 우리 죄를 다 용서하시는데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하지 않는 죄는 한 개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 용서의 시기에 우리가 용서를 받고 예수님 오실 때 다 구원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 세상에 아무리 선한 사람이 있어도 예수님 이름 다른 이름밖에는 우리를 구원할 이름이 없습니다. 히브리 칠 장 이십오 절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예수님은 십자가에 돌아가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는 겁니다. 계속 우리를 우리 곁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 구 장 이십이 절 율법을 쫓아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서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율법의 요구는 어, 피를 요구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려서 우리의 죄를 다 갚아주셨습니다. 은별이 한번 읽어볼래?
안식일은 하나님의 총체적 활동, 우주에 작용하는 그의 창조적 능력, 마음에 작용하는 재창조적 능력에 대한 표징이다.
네, 안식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계속 우리를 재창조하시기 위해서 어, 안식일을 지킴으로 인해서 우리는 새로 창조받을 수 있는 이런 어, 약속을 해주셨어요. 이런 능력을 주시는데 마지막에 늦은 비도 우리가 안식일을 통해서 늦은 비가 내리는데 안식일 기비를 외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날 내내 나는 내 앞을 지나간 광경들과 주어진 교훈들을 깊이 생각하였다. 오후에 우리는 로스앤젤레스에서 가까운 글렌데일로 갔다. 밤중 꿈에 나는 한 집회에 참석해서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율법의 요구들을 제시하고 있었다. 나는 창조주 끝에 있었던 에덴에서의 안식일 제정과 시내산에서 율법을 주신 것에 관한 성경 구절을 읽었다. 그러고 나서 나는 안식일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의 창조주 여호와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사이에 영원한 표징, 표징 곧 영원한 언약으로 준수되어야 한다고 엄명하였다. 하이핀이 이렇게 꿈에 이렇게 하나님의 안식일을 세상에 반포하고 이것을 지키라고, 그때 당시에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종교 암흑기를 지나고 어, 천팔백사십사 년 천칠백구십팔 년까지 종교 암흑일이 이 세상에 있어서 안식일 지키는 사람들이 이, 세, 이 세상에 전 진짜 숨어서 정말 가, 가끔 있었지 없었어요. 그러는데 이때 당시에도 화이트부인과 그 재림운동을 했던 당시의 사람들도 안식일을, 안식일을 안 지키던 사람들이 많고 지키던 사람들이 몇 명 안 됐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율법의 안식일을 다시 빛을 비춰서 다 지키게 했는데 이 마지막 때에도 아, 지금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는데 이 마지막 때도 다시 또 이제 시험이 올 겁니다. 아, 종교 암흑일 때, 아, 아, 저, 저 그때에 네, 모든 사람들이 그 핍박이 두려워서 네, 정말 다 숨어 있고 안 그런 사람들이 다 죽었는데 마지막 때도 그런 일이 또 있을 것입니다. 안식일은 이스라엘이 애굽을 떠나서 지상의 가나안에 들어가는 표징이 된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백성이 세상에서 나와 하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표이다. 안식일은 하나님과 백성, 그 백성 사이에 존재하는 관계의 표징, 곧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공경하는 표이다. 그것은 하나님께 충성된 이들과 범법자들을 구별한다. 증언보감 삼 권 십육 쪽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지킴으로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공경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표징 또는 이는 주님의 창조의 기념일인 제칠 일 안식일을 준수하는 가운데 나타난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로 알게 함이라. 이곳의 안식일은 하나님과 그분의 백성 간의 표징인 것이 분명하게 나타나 있다. 네, 하나님께서 지금 계속 아, 아담 하와에게는 선악과를 먹지 말라 이거를 줬지만은 그 후에 먹었죠. 그것이 아무 소용없어요. 지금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 선악과를 먹고 또 예, 예수님 은혜로 다시 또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었는데 안식일을 지켜라 지켜라 이것이 표징이라고 계속 말씀하시는데 정말 이 안식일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지켜야 되겠습니다. 양선아, 그거 좋았다.
나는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을 거룩히 구별하신 증거들을 찾아 무리 앞에서 낭독하고 말하라는 지시를 받았다. 아직 진리를 듣지 못한 자들에게 명백한 하나님의 말씀을 도외시하는 자는 누구나 반드시 그 보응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해야 한다. 각 시대를 통하여 안식일은 하나님께 대한 충성심을 시험하는 시금석이다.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영원한 표징이라고 하셨다.
네, 아담과 비록 선악과는 먹었지만 안식일은 지켰잖아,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지키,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아직까지 안 그런 것 같아요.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각 시대를 통해서 이 안식일 계명은 충성의 시금, 시금, 시금석으로 우리에게 지금도 주어졌으니 지금 우리가 안식일을 어, 타협하지 않고 정말 에, 말씀대로 잘 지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말하겠는데 우리는 사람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대로의 주님의 안식일을 그가 준수하는지 안 하는지에 좌우된다고 담대히 말해도 된다. 왜냐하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기 때문이다. 뭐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해요? 안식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대요. 왜 예수 그리스도는 안식일을 의미하며 어, 안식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 이날 안에서 그리고 사람들이 안식일에 하늘빛을 받을 때 영원한 복음의 기별이 세상에 전파된 것이고 그 안에 그리스도와 더, 그리스도와 더불어 셋째 천사의 기별이 그들에게 전해질 때 그리스도는 전부가 될 것이며 그들이 또한 주의 안식일을 거절할 때 그들은 그리스도로부터 등을 돌리게 된다. 이것이 세상에 전해야 할 기별이다. 그리스도는 세상을 향한 기별이다. 그리스도는 주님의 안식일에서 알려진 바대로 나와 너희 사이의 표징이시다. 너희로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게 하리라 하였노라. 또한 그의 이름은 스스로 있는 자이다. 네, 우리가 안식일이 예수 그리스도래요. 주님이 안식일이고 안식일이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읽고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시작. 언약의 표징. 하나님은 여러 중요한 사건들의 표징과 기념을 제정했다. 안식일은 창조의 기념으로, 할례는 아브람과 아브람 언약의 기념으로, 침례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기념으로, 성만찬은 그리스도의 대속적 희생의 기념으로 제정됐다. 외형적 표징은 영적인 진리를 가르쳐주며 영적인 축복을 위한 하나님의 지정된 통로가 된다. 그러므로 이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 자신의 의무와 책임을 영구히 상기시켜주는 기능을 담당하게 된다. 성경주석 창세기 십칠 장 십일 절의 주석입니다. 우리가 안식일을 창조의 기념일, 또 우리를 구속하는 구속의 기념일, 이것으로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능력을 주시는데 성령을 주셔요. 마지막에 성령을, 자, 엄절한 성령을 어떻게 하면 받을까? 안식일을 우리가 예수님을 창조,
할머니, 그럼 안식일만 지키면 되는 거야. 안식일, 그거 다른 시기는.
안식일 지키면서 예수님을 창조주와 구속주로 믿는 안식일을 지켜야죠. 그냥 안식일만 어떻게 지켜요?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인데. 그러나 예수님을 창조주와 구속주로 믿, 믿으면서 안식일을 잘 구별해서 지킬 때 마지막에 성령을 받고 우리가 능력을 받아서 이 세상의 마지막 정말 이제 우리 앞에는 그러나 하늘나라 가기 전에 큰 시험이 와요. 우리 목숨을 내놓으라는 시험이 올 거예요. 그때 우리가 다 정말 그 시험을 통과해야 돼요. 그냥 어, 아무 일 없이 그 예수님의 핍박 오기 전에 죽는 사람은 그 핍박 없이 지나가겠지만 살아서 하늘 찬양대가 될 사람들은 그것을 통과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좋은 안식일 어, 주시고 어, 어, 안식일도 잘 보내고 예수님 우리 마음에 들어와 주셔서 하늘나라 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